야, 오늘은 그 낮에 하면은 정신병원이 안 걸리고 밤에 하면 정신병이 잘 걸리더라고요. 낮에 오늘 정신병원 한 번도 안 걸렸어. 뭔가 이상해. 신맵이 안 걸려 낮에 하면. 새벽에 하면 엄청 많이 걸리는데. 자, 한 놈 봤고요. 어. 여기, 여기 다 몰려있어. 애들. 다 몰려있어, 다 몰려있어. 전부 다. 좋아요. 지하실 가깝네. 너는 아우지. 어, 한번 걸려서. 어, 됐다, 다행이다. 아. 안개가 좀 많네. 자, 언덕 위에 올라가서 추이를 봅시다. 오는 녀석들이 있나? 보여줬죠? 숨어있으면 내가 모를 줄 알았지. 한 놈이 안 나갔을 수도 있어. 이거. 처-, 확실하게 보고 가야지. 이거 봐, 내 말 맞지? 어. 역시 내 예상은 틀리지 않았어. 왜냐면 애들이 위로 나온 흔적이 없었거든. 어디서 지금 약을 팔려고 내 앞에서.
음흠흠흠. 이제는 오기 쉽지 않을 거야. 지하실이라. 너의 길목을 내가 막아주겠어. 이리 와. 어, 여기 지금 이거 하던 놈은 잘하는 놈이야. 움직이질 않죠. 하지만 너의 있을 곳은 예상이 가능하다. 아유, 씨. 숨을 줄 알았지. 내가 못 놓칠 줄 알았지. 어제 하면 구해줬네? 어. 아, 뭐 구해줘. 어, 구해줘. 뭐 수리도 해줘. 아, 너무 많이 뛰었어. 아. 야, 이놈 좀 하네. 좋아, 좋아. 아주 재밌어. 시야가 흐려져요. 근데 뭐 그것 때문에, 근데 이 정도 페널티가 없이 시야가 안 흐려지면 얘는 완전 더 사기지. 저런 경직이라도 있어야죠. 고개 놓고. 근데 애들은 이미 공포에 질려 있을 거야. 왜냐면 벌써 한번 꼽힌 애도 있고 쉽지가 않을 거야. 음, 그렇지. 걷는 것이 좋을 것이야. 걷는 것이 좋을 것이야.
이런 실수를 줄여야 되는데 이렇게 한번 소리를 내게 되면 끝장나는 거라서. 그리고 한 놈이 지금 꾸준히 구해주러 오거든? 그 놈을 이번에 잡겠습니다. 어, 지금 한 녀석이 꾸준히 구해주러 와. 그 녀석을 요번엔 왔다. 아이씨, 딴 데로 갔군. 개구도 찾았고, 오케이. 에, 열심히 살아봐. 어. 저걸 하고 있을 확률이 제일 높은데. 자, 구해줘. 지금 구해줘. 아, 놓쳤네, 기회를. 동선이 이 친구들한테 좋지 않은데. 발전기 동선이 좋지 않아요. 나한테 다 보이는 위치에 있어서. 저거 한 삼분의 일. 이거 손도 안 댔고 저쪽 건데 멀다고 하면 먼데 얘는 텔레포트가 있으니까 굳이 그렇게 멀지 않아. 이것도 손도 안 댔죠. 얘네한테 유리하지만은 않아. 발전기 위치가. 지금 손을 못 대고 있어 지금 이거를.
깝깝하겠다 생존자들. 어. 깝깝하겠어. 이렇게 되면은 누가 먼저 서로 죽기만을 바라고 개구를 들어가는 것밖에 없지. 근데 개구 위치도 내가 봐놨잖아. 저봐, 손도 안 대잖아 이거. 이 두 개가 붙어 있어서 발전기가 쉽지가 않아요. 일로 와. 소리가 딱 나더라. 한번, 아! 한 번 소리가 딱 한 번 들렸어. 아, 있는데 여기? 저기 있는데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얘 두 번째 아닌가? 얘 죽을 텐데 그냥. 그럼 개군데. 와, 죽잖아. 어. 아, 눈치 싸움인데 이거. 개구 근처로 가는 척하면 안 돼, 내가. 아이씨. 어쩔 수 없었다. 머리를 쓰면 또 안 되고 그냥 또 개구 가, 또 개구를 그렇잖아. 내가 개구를 보고 개구를 가 있으면 또 안 와. 그래서 일부러 이번에는 개구를 일부러 근처 안 가고 사이드로 돌려고 하니까 그럼 또 개구로 가. 이게 머피의 법칙 진짜. 아, 씨. 뜻대로 안 돼, 뜻대로. 꼭 진짜 반, 꼭 반대로 된다니까 진짜. 아, 봅시다. 와, 진짜 정신병원 안 걸리네. 정신병원 보고 싶으신 분들은 새벽에 와보세요. 저기 이따 밤에 정규방송할 때. 낮에는 거의 안 걸리는 것 같아. 진짜 오늘 한 번, 낮에 한 번도 안 걸렸어.
이것들이 어디가 있나? 어린이들. 우리 어린이들이 어디가 있나? 발전기 찾아 헤매고 계시나? 안 보이네. 오셨네. 두 명이나 실수하셨네. 이제는 이 집에서 인성 플레이가 안 되기 때문에 간호사한테는 안 돼요. 왜 일로 와? <laughs> 왜 학원만 대중에 일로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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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서로, 서로 뻘쭘. 아, <laughs> 서로 뻘쭘했어. 아이, 정말 쑥스럽게. 아이, 재밌어요. 어린이들. 왜 그랬어, 왜. 지하실이 아니네? 아, 지하실이 멀구나. 자. 아, 또 바로 구해주냐. 저 인간적으로. 뭐야, 이거. 어디가? <laughs> 아, 어린이들 진짜 미치겠다. 아, 청소년 어린이들.
다 뛰어다녀 아주. 다 뛰어다녀 아주. 어? 아, 다 뛰어다녀 아주. 어? 그거 왜 서 있어 거기? 거기 왜 왜 왜 왜 왜? 어? 거기 왜 서 있냐고. 멀뚱하게 서 있으면 어떡해? 멀뚱하게 서 있으면 어떡하냐고. 어린이들. 우리 어린이들 아무도 구해주질 않는다. 도대체 이만 저, 저 사람은 뭘 하고 있는 걸까? 내가 봤을 때 구해줄 생각이 없어 이건 지금. 여기 여기 옆에 있네요. 지금 구해주러 갔네. 앵. 여기 있네요. 네. 구해줬지. 구해준 놈을 죽여주지. 한번 때려놓고. 네가 일로 도망왔구나. 아이씨. 야, 밝은 데 숨어 있으면 어떡하냐면 밝은 데, 어? 어? 어두운 데도 많은데 밝은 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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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밝은 데 숨어 있냐고, 왜? 이 친구는 어디 갔을까?
가자. 엥. 우리 어린이들. Let's go! 승리의 블랭크! 아. 어린이 교육 완료. 드디어 이 단계 하나 없고 넘어오네. 삼천 원짜리 위주로만 먹, 먹자고요. 이 시계가 괜찮은 건데 시계 먹을 수 있을까? 한 번, 두 번. 시계 먹을 수 있을 것 같다. 다음 판이, 다음 판이면 레벨업 하겠는데? 한 판만 더 하면 십오 렙 찍을 것 같아요. 드디어 퍽 두 개를! 어? 드디어 새로운 맵입니다. 정신병원. 오늘 낮에 한 번도 안 걸리던만 이번에 한 번 걸리네요. 이게 신맵이에요. 가운데 큰 정신병원이 있고, 근데 이건 신맵인데 이건 또 규모가 틀리네. 딴 거하고. 저 가운데 있는 게 그거고 조금 틀리게 생겼어. 까마귀가 엄청 많구나 여기. 건물 안에서 잘못 돌아다니면 죽어요. 건물이 좀 복잡해서. 바로 뛰어서 도망갔네. 아니면 여기 숨었을 수도 있는데 <clears throat> 그냥 쿨하게 빨리 포기하고 딴 걸 찾으러 가는 게. 아, 여기 흔적이 있네요. 걸렸어. 이리 와.
우리 대린이들 집안에 있는 거 하고 있겠네. 어. 강종 <laughs> 강종은 좀 강종한 거예요, 저게. 빡쳐가지고. 디리리리. 야, 내가 안 본 거 아니야? 그, 그렇게 걷는다고 내가 모를 것 같아? 어? 아니, 시야에 딱 들어왔는데 뛰어야지 바로. 내가 걸으라 그랬다고 계속 걷는 거요? 걸으라 그랬다고. 뛸 때 안 뛸 때 구분을 해야지. 뛸 때 안 뛸 때를. 거기서 걸으면 안 돼. 시야에 없을 때 이제 걸어다니란 얘기지. 또, 또 소리 다 내신다 저것도. 위치 노출시키시고. 위치 노출시키시고. 아이, 병 뭐야 이거? 쟤 뭐해? <laughs> 너도 나랑 놀아보자는 거냐? 어? 놀아보자는 거야? 벽이 저기 저렇게 찍히네. 야, 저걸 안 구해준단 말이야? 이렇게 멀리서 동안 오랫동안 하고 있는데 안 구해주래. 아, 죽었어 죽었어. 안 구해줘가지고. 저 멀리 있었는데. 야, 견자단 성공률이 높아졌나요? 바로 탈출이야.
너 좀만 기다려, 내가 갈게. 신캐릭 딱 눈에 딱 떴어. 아이씨. 띠띠띠띠띠 띠띠띠띠띠띠 졸라 무섭지. 아, 강종. 아이씨. 강종이 두 명이나 있어. <clears throat> 어, 몇 점이지? 만 팔천 점. 어, 삼천 원짜리. 아, 이걸 먼저 먹었어야 되는데 잘못했네. 어, 그렇지. 제발! 제발 아이언을 주세요. 아, 아, Nurse Calling. 이것도, 이거 전용 퍽이죠. Nurse Calling. 주변에서 반경 이십 미터 내에서 힐하는 애들이 있으면 이 시야에 들어옵니다. 빨갛게. 이게 일 단계가 이십 미터고 이 단계가 한 이십팔 미터 되려나? 삼십 미터 되려나? 한 삼 단계가 한 삼십육 미터일 것 같고, 주변에서 힐하는 애들이 있으면 얘 눈에 다 보여요. 자힐을 하던 뭐 서로 힐을 해주던. 아, 맞다. 원래 십오 렙 때는 전용 폭주지. 어, 그랬던 것 같아. 십오 렙 때는 전용 폭을 줬던 것 같아. 어쨌든 그래도 아이언을 쓸 수 있어요. 그럼 전용 퍽을 세 개를 다 모았습니다. 이게 전용 퍽 첫 번째 거고, 탄, 타나토포비아 이게 두 번째 거, 그 다음에 너스콜링이 세 번째 거. 다 모으긴 모았어요. 이렇게. 오늘 소기의 목적은 일단 다 달성했어요.